아, 따 칠수종 느낌 다르고. 나 지금 템 하나 만들면 두 개 나와요. 이거 지금까지 안 쓰고 있어. 뭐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 중. 요네는 자리가 없는 것 같고.
각오해.
리신페어. 그러면 얘를 좀 빼도 되지 않나? 얘 굳이 써야 돼요. 결투가가. 아, 일단, 일단은. 아, 그럼 얘를 결투가로, 아. 와, 이걸 지네. 결투가 크네. 프로 레슬러를 빼도 되지 않나? 문도를 빼자. 리신 이성 쓰고 싶은데. 그럼 리신을 얘도 빼도 되지 않나? 문도 빼고 리신을 결투가로 해가지고 쓰고.
너 면상 봐라. 딱 때려주고 싶게 생겼는데. 붙어보시겠다. 그렇게 해주지. 그 그거야? 승리가 눈앞에 있다.
왜 이리 약해? 애쉬 일성에서 약한 건가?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와 이리 안 뜨노? 테라 쓸 뻔했네. 그 다음에 이주나? 완하자네. 뭐 팔고 붙여야 되니? 아니 칠수정 세다며. 왜 이렇게 약하지? 클라킨 없, 없고 구인수 하나면 된다며.
아니야, 처음에 애초에 그냥 수정 갬빗 안 하고 그냥 딴 거 했으면 일 등 했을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수정 갬빗 이거 보니까 구인수 클라켄 필수인 것 같은데요. 구인수 하나 갖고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까 전에 애쉬 만나니까 구인수 클라켄 거학의 삼구인수였거든요. 존나 세긴 하던데. 그냥 내가 했던 그 특패 value deck 했으면 일 등 했다. 맞지? 모르겠네. 좋, 좋은 것 같기도 한데. 아, 저거보다 더 세게 뽑아야 된다면 브라움에 칠수정 놓고 반끝 점수도 주고 세트가 토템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리신템 거결을 빼주고 그렇게 했어도 리신 붙으면 더 세요. 아니 토마토에 너 티어 어디야? 니가 뭔데 내가 맞다 하면 맞는 거야. 내가 이- 롤체 일 등인데. 그러니까 니가 보고 배운 새끼면 내가 일억 배 더 잘한다. 니가 유튜브로 봤던 방송으로 봤던 리신 페어라서 쓴 건데 리신 페어가 안 떴으면은 애쉬부터 붙이고 리신을 모아야 되겠다.
이제 진짜 점수 올린다. 이제 이제 내가 알아서 한다 게임. 와, 크루 세 명 보고 있네. 새벽 다섯 시니까 이 새끼들 맥주 한잔 빨면서 크루 하는 새끼들 점수 다 벌가야 되겠다.
결코 빗나가지 않는다.
일단 파이트머니 나 안되고, 태안 불꽃과 노잼이고, 요새 문장 귀찮고, 하나 더 걸리나? 하나 더. 오, 잠깐만. 하나 더 왜 템 하나 안 줘요? 아, 템 짤템 하나 안 주나? 패치됐나? 아까 찰템 하나 받았던 것 같은데. 두 번째 증강은 짤템 하나 주는 건가? 맞지? 어. 첫 증강은 템을 안 주네. 아까 전에 두 번째가 세 번째 먹을 때는 짤템 하나 줬잖아요, 여러분. 음. 벨트 중기, 중기입니까, 이거? 안 줬잖아. 일단 돈 벌자. 일 번 저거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러면은 템 만들 수 있는 게
Doubling when I roll the die to the side, I'ma settle in like I'm the Monopoly guy. Then they sentiment, cause I got you locked in my eye. Need a reverend, in the sky, sky.
우린 할 수 있어요.
Always living I always wanna be right by your side.
벨트를 줬다고?
I
아니야, 아니야. 벨트 안 줬어. 템 세 개 맞잖아, 얘들.
I.
템 세 개잖아, 나도.
뭐를 만들어야지 제일 좋지? 구인수 두 개 할까? 구인수 두 개 받고 애쉬나 진이나 수정? 구인수 두 개. 아니야, 템이 다 똑같잖아요, 여러분들. 세 개잖아, 세 개. 나도 세 개. 템 다 똑같이 받아. 아, 이거 케일 안 주는 케일인 것 같은데. 진도 뭐 여러분들 억지로 가기에는 별로더라 아이가. 하나씩 따박따박 나와야지 뭐. 그래서 뒤집게 뜨면 수정될게. 아니 반대쪽에 씨발 진짜. 예! 맞다, 구인수의 클라켄 각 있다 이 판은. 이게 그러니까 육항소처럼 이겨가지고 템을 뻘가야지 일 등이 되는 거네. 그러니까 피 일까지 받고 칠, 칠 빈 맞춰가지고 센 게 아니고 개념이 그거지. 구인수의 클라켄 두 개. 씨발 신드라 팔았는데 아 머리야. 처음에 이렇게 자리 잡고 나중에 리신 이성 찍히면 갈아줘야 되겠다.
리신이 자리가 없긴 하네. 그러면 클라켄을 만들까, 님들? 구인수 두 개, 클라켄 두 개 준다면서 라켄이를 만들면 되겠네. 어, 라켄이 대기해라. 가지 말고 대기하고 있으라. 갑자기 케이를 이래 많이 준다고. 악령을 만드는 건 오바겠지. 쓰레기니까. 그러면 애초에 조개랑 조개랑 곡궁이 없으면 할 수 없는 덱이네. 왔다. 드디어 왔네요. 어서오고.
날 시험하는 거지.
수정 갬빗 장인입니다. 예, 못 참는다 이거. 아, 이거 갬빗 안 타도 돼. 안 타도, 안 타도 된다. 이거. 칠수정 넣고 그때부터 벌가면 되잖아. 휴대용 대장간 뭐 뽑을 거 있나? 일단 먹고 생각할까? 아, 근데 이거 클라켄 두 개인데. 브라운 말고 그웬을 쓰가요. 쓰자고. 뭐 오디르 같은 거 쓰지 말고. 신짜오 자리가 없는데?
펀치 맛 좀 봐라.
그냥 저격수 말고 클라켄 두 개의 구인수를 우리가 보고 싶은 거잖아, 아이씨를. 일단 이거부터 하고. 저격수는 많이 했잖아요. 예. 어, 갬빗.